어, 이제 구 위까지 했고요. 문제, 어법상 틀린 문제가 나오는데 어법상 틀린 문제는 어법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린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게 어떤 내용인가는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죠. 이게 어떤 내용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거는 가장 마지막을 읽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 이야기가 주제고 요지고 제목이고 또 빈칸에 들어가는 말의 요약이며 뭐 그렇습니다. 그 대부분 한 구십구 퍼센트는 이렇게 진행합니다 라고 제가 지금까지 주장해왔고 그렇게 맞아왔죠. 그죠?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어법상 문제니까 이제 그냥 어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그리고 어법상 문제에 관련돼서 이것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나온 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뭐가 나오나? 동사가 나옵니다. 동사의 시제가 나옵니다. 반드시 나오니까 이런 문제를 알아보시고요. 두 번째는 주어 다음에 동사의 그 주어 동사 일치 문제 이런 거를 묻습니다. 하여튼 동사가 나옵니다. 동사의 시제와 주어 동사 일치 문제, 그 다음에 뭐 수동이냐 능동이냐 반드시 나옵니다. 다시 동사가 나온다. 시제를 묻고요. 주어 동사 일치를 묻고요. 그 다음에 수동이냐 능동이냐를 묻습니다. 왜 이걸 물어요? 우리 한국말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한국말에 이 열두 시제의 형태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조동사와 수동과 능동이 합쳐진 이런 동사 형태가 우리 한국에는 없기 때문에 이거를 잘하면 영어를 잘한다라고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왜 우리 한국말에는 그녀는 학교 간다 스 하지 않죠. 그, <laughs> 그죠? 근데 이, 이, 이 영어를 쓰시는 양반들은 그녀는 학교 간다 스, she goes to school이지 she go to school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를 묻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여기 보세요. 자, 준동사를 뭘 물어요? to do냐, doing이냐, done이냐를 묻습니다. 그러니까 to free냐, freeing이냐, 아니면 freed냐, 이걸 묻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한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which냐, that이냐, what이냐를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that이냐 아니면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것이냐 이런 걸 묻습니다. 두 번 묻네요. 여기 이렇게, 그죠? 자, 그럼 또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상상해보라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가정법이죠. 가정법은 말하는 데 있어서 한 시제 뒤로 가는 용법입니다. 한국말에도 있죠. 그 자네가 내일 나 대신 좀 참석해 주었으면 좋겠다. 지금 돈 좀 빌려주었으면 좋겠다. 자, 한국말인데 내일 돈 좀 빌려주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안 될까? <laughs> 었은 과거잖아, 그죠? 우리 한국말도 자신감이 없을 때 었어죠. 그러면 야들은 이런 상상력을 동원할 때 현재의 현실성이 없는 상황일 때는 과거로 우리 한국말의 엇 느낌. 우리 한국말의 엇은 뭐예요? 약간의 어색함이나 존중과 자신감의 결여와, 그죠? 존댓말인가 뭐 이런 것들이죠. 그죠? 그래서 이 친구들도 어, 이런 게 있잖아요. Would you, could you do something for me? 뭐 이렇게 되면 이거 상당히 어떻게 돼요? 어, 좀 존댓말이 되는 거죠. 한 시제가 뒤로 가는 거죠. 그죠? 엇 느낌이 들면서 얘들은 현실성과는 살짝 동떨어진 이야기부터 해서 자신감 없을 때, 그래서 존중감을 표현할 때, 이런 것들일 때는 과거로 쓰는, 그래서 이걸 가정법이라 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좀 특이하죠. 왜 그런가? if 주어 동사 콤마, 보통 보면 이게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많이 가잖아요. 이렇게 가는 게 맞는데 이거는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 이렇다면 어떠할까 상상을 해봐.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 맞습니다. 자, knows니까 동사니까 주어 동사를 묻는 거겠죠. 그럼 as 주어 동사겠죠. as 주어 동사인데 patients가 나오니까 환자들은 안다 해야 되죠. 그죠? 되게 쉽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환자들이죠? 아이고, 이거 두뇌를 다쳐가지고 잘 못 움직이시는 분들이 recovering, 지금 회복하는 환자분들은 아는 만큼이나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까지 읽었을 때 문법만 얘기했지 내용 파악은 잘 모르겠지만 두뇌 얘기인가라는 이야기가 언뜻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freeing이냐, to free냐, freed냐를 갖다가 할 때, 아, 우리 brain에 있어서 autopilot part니까 움직인 데 있어서 왜 자율신경이라 그러나요? 나도 모르게 눈을 깜빡이라든지 그 날아오는 공에 있어서 이제 몸을 움츠리는 뭐 그런 행위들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게 do it for us, 우리를 위해서 하는데 자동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해서 문장 전체를 받을 때 and it 문장 전체 그것이 우리를 frees, 자유롭게 하는 거죠. 이것이 frees up our conscious mind가 요래 뒤에 나오죠. 그죠? 의식적인 마인드를 좀 자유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럼 이제 이게 뭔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 작업은 좀 더 중요한 역할이나 작업을 하도록 하는 거죠. 먼지 하나 들어오는데 눈 깜빡깜빡거리는 걸 갖다가 의식적인 작용을 하게 되면 상당한 부담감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autopilot part of our brain에서 자동적으로 하게 되고 and it frees에서 이걸 뭐로 고칠 수 있죠? 저 문장 전체를 받는 which로 고칠 수 있죠. 근데 이걸 갖다가 which를 지우게 되면 뭐가 되죠? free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맞는 문장입니다. 그죠?
답은 이 번이 답이었죠. 그리고 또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보는 거죠. 답은 이 번이고 나머지 거는 지금 우리 공부 차원에서 이제 아는 거죠. 자, 이번에 이 that은 뭐예요? 어, 앞에 보니까 it이 나오네요. 그럼 it that 강조용법이겠다. 그죠? 자, 그러면 내용 파악을 좀 하고 싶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대충 어, 어느 정도, 아, 이런 어떤 그 두뇌 작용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대부분 우리가 perceiving, 인지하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은 뭐를 근거로 하고 있다? 상당히 거칠고도 빠른 분석인데 이게 내가 인지하기 전에 완벽하게 일어나는 뭐 자율신경계의 autopilot part, 자동으로 의식적인 작업에 이렇게 우리가 그 신경 쓰지 않도록 하는 이런 분야에 관련된 이야기다. 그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체 공부 따박따박 읽는 것들은 스스로 하는 게 제일 낫죠. 그리고 반드시 공부하시는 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공부를 좀 재밌고 그 핵심을 잡는 거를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제가 하는 이야기에 좀 전적으로 동의가 된다면은 실제로 시험 칠 때도 제가 하는 방식으로 똑같이 따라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시간이 상당히 많이 남고 약간 어설픈 것들은 다시 한번 더 볼 수 있고 완벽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이십구 번 이 정도 설명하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끝.